자, 많이 미끄러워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Good. 자, 서로 콜, 서로 콜. Yellow 코너로 진행할게요. Yellow 코너. 자, 수비 끝까지, 수비 끝까지, 수비. Nice keep. 까비, 까비, nice good. Good. 자, 까비, 까비, nice good. 자, 비어서 미끄러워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진행했습니다. 까비, 까비. 자, 패스 맞춰서, 자, 첫 쿼터 몸 풀면서 안 다치게, 안 다치게. Good. 자, 서로 콜, 서로 콜. Good. Nice good. 자, 만들어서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아, nice good. 자, blue 중간볼로 진행할게요. 자, 화이팅, 화이팅. 많이 뛰어주세요. 많이, 많이. 자, 서로 콜해주고 많이 뛰어주세요. 콜해주면서. 압박 nice. Nice good. 아, nice good. Nice 마무리. Yellow 중간볼로 진행할게요. Yellow 중간볼. 자, 만들어서 nice good. 자, 주고받고, 주고받고. 자, 미끄러워요. 안 다치게. 까비, 이제 끝까지, 끝까지. 까비, nice keep. 볼 아웃 되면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했습니다. 자, 압박 nice, 압박 끝까지, 압박 끝까지. Good. 자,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Keep, 양팀 keep 이 번입니다. 이 번.
Good. 여기 그물 안 걸리게 조심해주세요. Let's go. 아, 수비 good. Yellow 코너로 진행할게요. Yellow 코너. 마무리 까비. Let's go. 자, 만들어서 만들어서 움직여주세요. 움직여주세요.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Let's go. 까비. 자, 하나 만들어서 하나 만들어서. Good. 자, 주고받고 주고받고 우리 팀이랑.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Let's go. 자, 자 미끄러요. 안 다치게. 다치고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아우, let's go. 자, 이 대일 nice. Blue 중간볼로 경기 진행할게요. 자, 화이팅 화이팅. Good. 자, nice 압박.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수비 수비 수비까지 수비 끝까지. 팀 nice. 아, good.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자, 주고 우리 팀 우리 팀 보고 우리 팀 보고. 아이고 까비. 아이고. 자, 압박 끝까지 압박 끝까지. 이제 만들어서 만들어서 만들어서. Let's go. 볼 아웃 되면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했습니다. 아우, nice keep. 아이고. 괜찮으세요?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Keep. 양팀 keep 삼 번입니다. 삼 번. 자, blue 하나 만들어서 화이팅 화이팅.
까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Good. 자, 만들어서, 만들어서. 자, 올라가세요. 이번에 올라, 올라가고, 올라가고. Good. 자, 수비 nice good. 자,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자, 서로 콜, 서로 콜. 까비. 자, 볼 안 나갔어요. 까지. 까비. 자, 자, 우리 팀, 우리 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마무리까지. 아이, 까비. 까비 nice good. Nice, nice. 까비, 까비. 자, 맞춰서, 맞춰서. 안 다치게, 안 다치게. Good. 자, 끝까지, 끝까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Nice good. 자, 까비, 까비. 자, 패스 맞춰서, 패스 맞춰서. Nice good. 자, 자, 역습 빠르게, 역습 빠르게, 역습 빠르게. 아, 까비. 자, 다시 수비, 다시 수비, 다시 수비. 와우, nice. Blue 중간볼로 진행할게요. 볼 아웃되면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했습니다. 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서로 콜, 서로 콜. Good. 자, 만들어서 원투 good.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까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까비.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Keep. 양팀 keep 사 번입니다. 사 번. 까비, 까비. 자, 만들어서, 만들어서.
아, 까비. 자, 많이 뛰어주세요. 많이 많이. 자, 우리 팀 보고. 자, 우리 팀. 자, 들어가는 거 우리 팀 보고. Good. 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Yellow side ball로 진행할게요. 아빠 끝까지. 아빠, 아빠 good. 자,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수비 good. 자, 수비 끝까지, 수비 끝까지. 아이고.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Good. Let's go. 자, 먼저 잡고 까비. 자, 미끄러요. 안 다치게. Good, good 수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미끄러요. 안 다치게. 까비, 까비. Nice good. 자, 무리한 플레이 없이 진행할게요. 미끄러워요. Good. 자, 까비, 까비, 까비. Nice 패스. 자, 하나 더 만들어서. 자, 미끄러요, 미끄러워요. 안 다치게. Good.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까비, 까비. Nice 슛. 먼저 잡고. 자, 우리 팀, 우리 팀. 까비. 자, 끝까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볼 아웃 되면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했습니다. 마무리까지. 아, nice good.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Keep. Keep 오 번입니다. 오 번. 자, 몸 풀면서, 몸 풀면서. 자, 넓게, 넓게, 넓게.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까비, nice 슛.
자, 종료 일 분 남았습니다. 종료 일 분. Nice keep. 까비. 자, 빠르게 빠르게 blue blue 하나 만들어서 blue. Good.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blue 하나 만들어서 만들어서 자, 같이 올라가세요. 같이 올라가세요. 까비. 자, blue 코너로 진행할게요. Blue 코너. 자, 받으러 받으러. 자, 사이로 받으러 가세요. 까비. 자, blue side ball로 할게요. Blue side ball. 자, 다시 수비, 다시 수비. 아이고. 자, 빠르, 빠르게. 자, 볼 아웃 되면 이번 쿼터 종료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괜찮으세요? 자, 미끄러워요. 안 다치게. 이번 쿼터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